그냥 들고 서서 가야 되나? 그냥 짐 버리고 그냥 앉았어요. 도저히 못 서가지고. 오, 피렌체 도착. 와, 무사히 짐 잘 갖고 내렸는데 구름 진짜 멋지다. 그 날씨가 너무 좋아. 지금 여덟 시 사십오 분인데, 아니, 여덟 시 사십오 분이 아니고 지금 일곱 시 사십오 분인데 아직 밝아요. 근데 피렌체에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이 너무 많고 거리가 좁아가지고 캐리어 끌고 걸어다니는데 진짜 십 년 반패했잖아요. 죽을 뻔했네. 어, 완전 좋았어요. 어, 내가 생각하지 않은 것보다 훨씬 상급자 클래스였는데 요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여기 와서 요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고난이도 자세 연속이라 가지고 아, 두 달 만에 운동했더니 거의 요가했더니 어. 오늘의 피자집 피자 야외 느낌 낭낭. 이태리에서 첫 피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너무 배고프다. 요가를 너무 열심히 했나봐. 여기 이태리에서의 첫 화이트 와인 피자. <laughs> 좀 저렴한 토스카나 와인 한번 시켜봤어요. 약간 sweet하네요. 해산물 리조또. 피자가 완전 큰데요. 이게 일 인분이 아닌데 마르게리따. 피자 뭐가 다른가 한번 먹어볼게요. 피자. 치즈가 다른 것 같은데? 일단 찐 피자 이게 도우가 얇아서 좋다. 이게 진짜 치즈가, 치즈가 미쳤어요. 내가 봤을 때 파스타보다 피자가 찐인 것 같아요. 피자가 왔다다. 피자는 쌌는데 여기도 이렇게 자리세가 붙네요. 피렌체에서의 두 번째 밤. 오늘은 이제 우피치 미술관이랑 성당을 한번 가보려고요. 성당이랑 이제 오늘 한복도 오늘 다 돕니다. 피렌체 관광 투어 오늘 다 한다. 와우, 이거는 진짜 보자마자 와우 소리가 났다. 이건 산타마리아 대성당. 줄이 진짜 긴데 이거 우피치 갔다 가야겠다.
우피치 미술관 일단은 하루 전에 예약하려니까 예약이 당연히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앞에 줄 서가지고 티켓을 한번 사겠습니다. 줄이 미쳤네. 어, 현장 구매하면은 한 들어가는데 한 두, 두 시간 걸릴 것 같은데요? 이거 꼭 일정이 확정된 사람들은 꼭 인터넷으로 사오시길 바랍니다. 근데 일단은 들어가는데 두 시간 걸린다 거의. 기다리면서 파니니를 먹겠습니다. 그 피렌체가 파니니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메뉴판 보니까 약간 머리 아프네? <laughs> 여기 제일 위에 게 이게 top 파이브니까 위에 거부터 시켜야겠다. 뭔지 모를 때는 그냥 위에 top 파이브를 시키겠다. 막상코 아저씨께서 지금 한국어로 감사합니다도 해주고 이게 아주 베스트인가 봐요. 베스트 초이스라고 아저씨가 칭찬해줌. 먹어볼까요? 뭐가 인페르노고 뭐가 그건지 모르겠네. 안에는 짜라란. 음... 압도적인 이 햄이 이게 뭐죠? 이게 비주얼이 뭐 대단한데? 이 집이 진짜 맛집이에요. 안에 치즈랑 뭐 들어가 있. 두 시간 거쳐서 이제 드디어 갔습니다. 이십육 유로. 와, 이것도 올랐네. 근데 여기 들어가는데 한참이요. 돌아버려. 오늘 안에 이거 <laughs> 보면은 다른 거 못 보는 거 아닌가 몰라. 르네상스의 삼 대 거장인 이제 다빈치, 미켈란젤로와 라파엘로의 그림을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여기 무조건 오픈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픈런. 또 줄 선다. 근데 이 천장화들이 진짜 나는 더 멋있는 것 같아. 미술관에서 보는 다리의 view. 여기 우피치 미술관 안에 있는 그 카페테리아 view인데 진짜 여기가 너무 좋네요. 여기 view가 진짜 오늘의 비스킷 그리고 와인.
근데 우피치 미술관이랑 이 성당을 보고 나니까 거의 보러 가면 이제 하루가 거의 끝났고 너무 지쳤어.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지금 유월인데. 와. 근데 규모, 규모도 진짜 다른 데랑 비교가 안 되게 웅장합니다. 웅장. 여기가 단테의 신곡에 나온 종탑 사백십사 개의 계단입니다. 여기 성당에도 이 반바지, 뭐 짧은 스커트, 그리고 나시 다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긴 팔을 무조건 들고 와야 돼. 와, 여기 성당도 진짜 줄 장난 아니에요. 여기서 오로 한 바퀴 또 돌았어. 여름은 역시 극성수기다. 안에가 엄청 화려하지는 않은데 진짜 그 규모가 웅장하네. 이렇게 돔 형태로 가면서 이 스테인글라스 장식이 많아졌다고 하네. 아미. 어, 이탈리아도 고기의 나라인가 보다. 그랜드 센트럴 마켓 구경 왔어요. 여기는 다 먹는 데인가 보다. 그냥 시식하라고 뭐 고기 같은 것도 막 줍니다. 여기는 플라자 피아자 리퍼블리카. 여기는 뭐 옛날에 약간 뭐 행정부가 있던 데인가? 여기는 산타 마리아 노벨라. 아까 그거랑 생김새가 유사하지? 똑같지? 그 유명한 푸치니의 노래 O mio babbino caro, 나의 사랑하는 아버지 노래의 배경이 된 다리입니다. 여기서 피렌체에서 가장 오래된 다리고 두 번이나 무너졌다가 다시 세웠대요. 멋있어. 해질 무렵에 피렌체.
In piazza grande, bisogno di carezza anch'io, a modo mio.
Spritz to go 해서 마셔야지. 아, 근데 이게 꽤 올라가나 보다. 그러니까 sunset point인가 봐요. 그리고 옆으로 가면 미켈란젤로 광장. 어, 사람 진짜 많네, 여기. 여기 일찍 와서 자리 잡아야겠구만. 여기서 다리가 다 보이고 저쪽에 산타 마리아 성당.
안 와. 야. <laughs> 오, 돼지 파티. 오늘은 토스카나 레드 와인. 피곤타. 오늘도 거의 한 삼만 보 걸은 것 같은데요? 이거는 플로렌틴 스테이크, 이거는 스파게티. 음, 이쪽 지방은 거의 레어처럼 이렇게 준대요. 레어. 음. 저 결정체는 소금이 맞았네요. 약간 여기는 다 면이 약간 통통한 걸 보면 진짜 알단테네. 고기. 고기가 근데 양이 진짜 많다. 일 킬로그램니까 당연히 맛있겠지.
피렌체 안녕.